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민권센터의 회장 정승진입니다. 지난주로 연방의회가 올해 의사 일정을 모두 마치고 휴회에 들어갔습니다. 결국 이민개혁법안도 연방하원에서 공화당의 반대에 부닥쳐 내년으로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연방의회가 휴회에 들어가고 문을 닫음에 따라 지난 11월 12일부터 의사당 앞에서 계속되어 온 이민개혁을 촉구하는 금식도 한 달의 대장정을 마치고 막을 내렸습니다. 12월 12일 금식의 종료를 알리는 워싱턴 DC 의사당 앞에서의 기자회견에는 수많은 정치인들과 커뮤니티 지도자들이 함께하며 앞으로도 이민개혁을 위해 중단 없이 노력할 것임을 공표하였습니다. 이날 뉴욕에서는 대형 버스를 동원하여 민권센터를 포함한 이민자 단체들이 워싱턴 DC에 내려가 타 지역에서 온 1000여 명의 이민자들과 힘을 합하여 이민개혁에 반대하는 하원 의원 174명의 사무실을 일시 점거하고 이민개혁 법안을 처리하지 않은 채 올해 의사 일정을 마감한 데 대해 강력한 항의의 목소리를 전달하였습니다. 워싱턴 DC 국회의사당 앞에서 열렸던 이민개혁을 촉구하는 금식에 참여하는 동안 저는 수많은 정치인들을 만나 이민개혁을 열망하는 한인사회의 목소리를 직접 전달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때 만났던 공화당 하원 의원들에게는 이민개혁 법안을 가로막고 있는 공화당의 입장을 비판하는 한편 공화당이 선거에서 이민자 커뮤니티의 지지를 받으려면 이민개혁을 피해갈 수 없다는 점을 상기시켰습니다. 올해 있었던 뉴저지주 주지사 선거에서 큰 표차로 재선에 성공한 크리스 크리스티 뉴저지 주지사의 예를 들어주기도 하였습니다. 크리스티 뉴저지 주지사의 경우 공화당이지만 이민개혁을 찬성하고 이민자 커뮤니티가 요구하는 사안들을 수용함으로 선거에서 이민자 유권자의 표를 과반수 이상 받음으로 낙승할 수 있었다는 점을 강조하면서 공화당도 민주당처럼 이민개혁에 팔을 걷어붙이고 나서야 백악관의 주인이 될 수 있을 것임을 시사하였습니다. 이민개혁을 촉구하는 각계각층의 강력한 캠페인과 로비의 압력을 느낀 공화당 지도부는 내년도 초에 이민개혁 법안 심의를 시작하겠다는 약속을 공개적으로 하면서 반발을 무마하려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연방하원의 베이너 의장이 이민개혁 법안을 반대하는 것이 아님을 밝히면서 내년에는 이민개혁 법안 심의를 시작할 수 있을 것으로 희망한다는 입장을 보인 데 이어 연방하원 법사위원장을 맡고 있는 공화당의 굿라테 하원 의원도 2014년에는 이민개혁 법안을 최우선 순위로 다루겠다는 발언을 공청회에서 하였습니다. 이렇게 공화당 지도부에서 이민개혁 법안을 최우선 과제로 설정하겠다는 발언까지 나온 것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끊임없이 지속된 이민개혁을 위한 다양한 캠페인과 로비 활동이 효과가 있음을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눈물로 씨 뿌리고 땀 흘려 가꾸면 기쁨으로 거두게 될 것입니다. 연방의회는 올해의 의사 일정을 마감하고 휴회에 들어갔지만 이민개혁을 위한 우리의 노력은 쉼없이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